어머니, 늦어서 죄송합니다.
어우 더워. 이제야 도착했네. 고작 이런 데서 보자고 한 거예요.
아, 첫 등장부터 고작 이런 데라고 하네요. 좋은 첫인상 만들기 성공률 영 퍼센트입니다.
아, 이분이 너 여자친구구나.
네, 어머니, 소개해드릴게요. 제 여자친구 서예은이에요.
뭐 이런 데서 보자 했어요. 좀 더 좋은 곳으로 옮겨요.
예은이 고향이 어디니?
목이 마르네. 물 좀 갖다 줘.
응, 예은아, 여기 물.
수돗물이야 뭐야. 에비앙으로 갖고 와. 난 비싼 물만 마셔.
에비앙만 마신다고 하네요. 혹시 몸속 피도 비싼 브랜드인가요?
저기요, 주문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메뉴판 여기 있습니다.
한우 특등급 십 인분, 왕랍스터 두 마리, 전복 스물 개, 샴페인도 돔페리뇽 세 병.
잠깐만요. 이건 주문이 아니라 가게 털이 수준인데요.
예은아, 우리 셋이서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참, 팁도 저쪽 어머니가 드릴 거예요.
어, 잠깐, 본인이 주문해놓고 계산은 남에게 떠넘기기, 이건 정말 뻔뻔함의 끝판왕이네요.
우리 셋이서 이걸 언제 다 먹어.
어머니가 쏘신다 했잖아. 돈 없으면서 여긴 왜 와?
괜찮다. 아들아, 어미가 다 계산할게.
어머니의 숨막히는 인내심, 저 미세하게 떨리는 목소리에서 분노가 느껴지지 않나요?
아, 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음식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머니, 맛있게 드세요.
여긴 서민적이네요. 우리 집 직원 식당보다 못해요. 차라리 다른 곳을 가고 말지.
지금 대접받고 있는 자리에서 이런 말을 제가 가서 꿀밤 한 대 때리고 싶네요.
자리를 옮길까? 사장님, 남은 음식은 포장해주세요.
포장, 여기가 길거리 가게야. 어디 봉다리라도 숨겨둔 거 아니야?
드디어 터졌습니다. 봉다리라는 단어로 완전히 선을 넘어버린 예은, 이제 어머니의 분노 게이지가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그만해라. 내가 참고 있는 거다. 어른 앞에서 어떻게 이래?
시골 아줌마가 세상 물정 모르시네요. 도시에선 이런 식으로 안 해요.
시골 아줌마라고요. 이제 완전히 폭탄을 투하했네요. 이건 정말 용서받기 어려운 실언입니다.
네 부모는 어떻게 교육시켰니? 농촌 사람이 어떻다고?
저는 재벌 삼 세예요. 가난한 사람들 제일 싫어해요. 당신 아들이랑 사귀어주는 걸 은혜인 줄 알아요.
이건 사람도 아니고 무개념녀네요.
정말 도시 애들 다 이런 거냐?
아줌마도 현실을 좀 아세요. 저 같은 재벌 삼 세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해요?
돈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착각, 과연 언제까지 통할까요?
서예은, 네 돈이 나랑 무슨 상관이야? 돈이 많아도 너 같은 여자 필요 없어.
드디어 아들의 참교육 타임입니다. 마마보이에서 진짜 남자로 거듭나는 순간.
어디가 잠깐만요.
아들아, 집에 가자. 이런 여자는 평생 없어도 된다.
때로는 이별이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답니다. 돈보다 소중한 건 인간다운 마음이라는 교훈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